<clears throat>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간장밥입니다. 오늘은 세븐나이츠 보이시나요? 4성 사황 소환권. 와! 네, 크리스 서버입니다. 전 개인적으로 린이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, 네, 딴 건 다 받아줍시다. 왜 이래. 갑니다!
덤벼볼 테냐?
안 돼, 린. 린 때문에 원소도 다 준비했어. 여러분, 그리고 느낀 점이 하나 있습니다. 이 손오공 안 좋으니까 판매해버리죠. 네, 어차피
이거 완전 애송이 싸움 아니야?
장비도 안 꼈습니다. 판매합시다. 와, 돈이 진짜 많아졌다. 근데 델론즈는 육성을 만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델론즈는 육성을 만듭시다. 달의 힘이요. 델론즈 육성을! 네, 이렇게 델론즈 육성이 탄생하고요. 네, 델론즈 육성을 네, 좀 레벨업을 좀 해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에이스도 네, 레벨업을 좀 합시다. 네, 뭐 에이스도 그렇게 나쁜 건 아니잖아요. 근데 에이스도 꽤 쓸만하니까. 네, 이 정도 해주고, 그리고 합성을 해야 되는데, 네, 합성 재료가 없습니다. 네, 그리고 델론즈한테 좀 좋은 템을 껴줍시다. 네, 일부러 린한테 주려고 제가 이것까지 선택했거든요. 이 폭군 스파이크의 심장? 네, 화가 나네, 갑자기. 어? 아니야, 에이스한테 좋은 템을 좀 껴주는 게 낫겠다. 에이스한테 이거 좀 껴주고요. 공격 무기가 네, 없습니다. 아쉽네요. 아, 정말. 일부러 린한테 주려고 이렇게 딱 해놨는데 그냥 해제해버려. 토파즈도 없어. 아, 진짜.
린한테 주려고 딱 깔맞춤 해줬는데 린이 센스가 없네.
하는 걸 말해봐요.
아주 센스가 없어요. 네, 그리고 일단 에이스한테 장신구 이거 주면 안 되고 이거 그냥 에이스한테 줘버리죠. 에이스도 꽤 쓸만하니까. 일단 얼음창 쓰고 있고, 네, 속공이 더 낫죠. 일단 얼음창 쓰고 있고, 네. 그리고 델런즈가 네, 이제 이것을 좀 착용을 하고 아직까지는 얼음창을 쓰고 있는 게 나을 것 같고요. 네, 이 정도로 좀 해주고. 아, 정말 에이스 왜 나온 거니, 니? 아, 정말 너무하잖아, 이건. 어? 잠깐만요. 네, 그리고 오늘 또,
잘 해낼 줄 알았다. 보상을 받지 않으면 다 목적이 진행되지 않으니 조심.
네, 그리고,
어머머, 아이템 좀 바꾸셔야겠다.
콘텐츠, 근데 여기서 린이 나오면 됩니다.
이래요.
네, 내 생각엔 여기다! 제발! 아니고요. 정말 운도 없어요.
잘 해낼 줄 알았다. 보상을 받지 않으면 다 목적이 진행되지 않으니 조심.
4분의 1 확률에서 어떻게 에이스가 나와. 쓰레기 에이스. 별로 안 좋아요. 아무리 봐도 에이스는 좀 아닌 것 같아, 진짜. 에이스 오바였다, 진짜. 아, 괜찮아요. 에이스는 대장에서 좀 쓸만하니까. 크리스 써버릴까? 네. 너그럽게 한번 해줍시다. 힘에서 다 받아주고, 에이스 강화.
좋은 소식 많이
네, 안 쓰는 삼성들 이렇게 넣어버리고, 네, 안 쓰는 삼성은 일단, 아! 설마 두 개만 되는 건 아니겠지? 뭐야. 이건 다 합성을 좀 해야 되고요. 아니야, 그냥 이거 넣어버릴까요? 네, 넣어버려요. 그냥 뭐, 합성해서 뭐 좋은 거 잘 뜨지도 않는데 뭐. 이건 뭐, 5강 되겠지? 안 되면 진짜 이건 이상한 거다. 네, 됐습니다. 이렇게 5강이 됐고요. 이거 30레벨, 네, 찍겠습니다. 세배 모드로 이렇게 하면 네, 금방 30레벨이 됩니다. 후후.
안 죽겠지? 네. 생명력 1로 버티니까 네, 에이스는 안 죽습니다. 후.
나를 따르라.
네, 원래 제가 아세나 계정을 네, 잃어버렸다고 생각했었어요. 왜냐하면 네, 아침에 들어가 보니까 뭐 다시 카카오 계정 로그인 해야 된다는데 카카오 계정 잊어버렸잖아요, 제가. 그래서 깜짝 놀랐었는데 알고 보니까 네, 오류였습니다.
나를 따르라. 드래곤은 아무나 길들이는 게 아니지.
아, 라이온 저한테 있긴 있는데 각성을 해야 되는데 걱정이네요. 각성이 저한테 없어가지고.
나를 따르라. 덤벼볼 테냐? 나를 따르라. 덤벼볼 테냐?
네, 한 판만 더 하면 네, 30레벨 네, 될 것 같습니다.
훌륭하고 최선을 다해. 아직 달성해야 할 업적들이 많다고.
네, 그리고 요일 던전도 네, 좀 돌아볼 거예요. 아, 린이 나오면 정말 좋았을 것 같은데 린이 안 나오네요. 린만 나오면 난 진짜 횡재하는 거였는데.
나를 따르라. 덤벼볼 테냐? 나를 따르라.
네, 마을로 간 다음에
영웅 보관기간을 꼭 확인하세요.
근데 뭐 괜찮아요. 네, 에이스도 네.
5성 에이스.
진화가 성공했어요.
우후. 네, 5성 에이스도 이렇게 전개를 시켜주고요. 강화를 해줍시다. 뭐야? 와, 진짜 이거 좀 아니다. 여기서 이거 두 개로 2강 가야 돼. 진짜 솔직히 인간적으로. 그렇죠? 아, 어떡해. 강화재료가 없네요. 강화재료가. 아, 강화재료가 없어요. 네, 지금의 그걸 보면, 속도도, 이게 되게, 네, 좋은 것 같은데. 오, 네. 네, 오늘은, 네, 일단 여기까지 해보고요. 네, 5성 암흑 원소도, 네, 있으니까, 네, 이것도 6성까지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네, 다음에. 지금은 골드는 많은데, 네, 그게 없습니다. <clears throat> 골드는 많은데, 강화 재료가 없네. 강화 재료를 어디서 대량으로 얻을 수는 없을까?
아이템 좀 바꾸셔야겠다.
이것까지 한번 소환해보고. 오, 버섯돌이 쿠키 삼성. 아, 이성노, 이성노. 아, 씨. 다 써버렸어. 한번 이걸로 에이스 강화 나도 좀 해봅시다. 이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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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성. 네, 이거 다 넣어서. 솔직히 삼성까지는 가자, 이걸로. 오, 네, 그렇죠. 삼성까지 갔습니다. 아니, 삼성이 아니라 삼강이죠? 네, 이렇게요. 그리고 열던전을 가봅시다. 어려움이죠? 어려움이어야 네, 인지성장. 네, 이걸 딱 넣어주고, 전 보통 2 덱으로 갑니다. 진영 강화 좀 해볼까? 20레벨까지만 찍죠? 어차피 골드도 많으니까.
한 번만 더 딱 찍어주면 되는데. 딱 20레벨 50% 증가. 갑시다. 갑시다. 네, 좋았어요. 일단 처음에 나온 애들은 네, 이 용분으로가 아니라 이걸로 네, 다 잡을 수 있습니다. 다 잡죠? 부활하네요. 네, 평타. 평타. 평타! 그렇죠. 그 다음엔 이 철새포갑으로 다 마무리됩니다. 아, 네, 마무리되죠? 네. 안 돼! 왜 여기다 썼어? 왜 여기다 이 스킬을 써버려? 네, 이 세 개면 다음은 마무리 되는데. 안 돼, 공격 점수. 분리시켜주마. 자. 네, 그리고 두 번째는 사신강님. 금강극래를 여기서 왜 써? 강림하라. 그 다음은 용불이면 네, 충분히 가능합니다. 아, 공격 증가. 네, 그리고 이걸로 뚜뚜뚜 버프 제거 후 철새 포감이면 손쉽게 해결이 됩니다. Oh my god. 뚜뚜뚜. 딱 죽격.
죽음을 마지막이다.
네, 됐네요.
갈기갈기 찢어.
네.